안녕하세요. 이번에 원피스에 나오는 에이스를 그려볼게요. 자, 어서 폰을 꺼내세요. 어플은 젠브러쉬입니다. 예. 처음 그리는 거라 서투르니 이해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도전할 생각입니다. 어, 어디까지 했더라? 그래, 붓 사용법을 익히고 있었지. 조금씩 조금씩 감이 잡히는군. 잘 따라하고 있나요? 이 그림은 구독자님이 부탁해서 급하게 <laughs> 그리니까 좀 서툴러도 이해해 주세요. 녹, 화면 녹화 기능이 있으니 참 편리하네요. 편집도 쉽고 눈높이를 맞추면서 그리니까 편하게 따라 그리세요.
웹툰 일도 모르는 도깨비왕이 에이스를 그리고 있어요. 에이스, 에이스 아시죠? 내가 봐도 <laughs> 개 못 그림. 잘못 그리지면 또 지우고 또 그리면 대인용 아시겠죠?
카카오티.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.
색칠놀이 같이 하실 거죠? 그런데 에이스가 무서워.
카카오티.
무서워.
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.
어쩌죠? 잘 안 되네. 도와주세요, 여러분. 잘 안 그려져요. 유유유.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요. 그렇다고 포기는 안 해. 포기 안 할 거야.
헐, 날라갔다. 허, 가슴 크기가. 아무도 안 봤지? 빨리, 빨리 수정해야지. 못 본 척 하세요. 다음엔 더 잘해야지. 히히. 안, 들, 안, 안 들켰을 거야. 이제 모자를 칠하자. 어! 날아가 버렸어! 아! 유유, 어떡해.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괜찮아, 힘내.
안녕하세요.